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키슬입니다. 저탄고지로 사람 되기. 오늘은 세영님 없이 저 혼자 외롭게 <laughs> 티키타카가 없으니까 네, 굉장히 썰렁하긴 한데 그래도 오늘도 힘내서 열심히 여러분들께 좋은 내용 전해드리도록 도록 <laughs> 말도 잘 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정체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키토제닉이든 아니든 듣기만 해도 짜증나는 그 단어 정체기. 그런데 이 정체기가 얼마나 소중한 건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죠? 그래서 이 소중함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다이어트를 포함한 모든 인간의 성장은 요렇게 계단식을 그리고 있습니다. 체중 감량이 우리의 목표니까 체중 감량을 성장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요렇게 곡선이 쭉 올라가주면 좋겠지만 우리의 성장은 계단식으로 온다는 거죠. 빠진다 싶으면 유지되고 빠진다 싶으면 유지되고, 도대체 왜 그런 걸까? 왜냐하면 그 시간이 사실은 경험치를 쌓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과 마음이 어떤 변화를 추구할 때 만약에 건강한 방식으로 제대로 된 방식으로 추구했다면 뭐가 단기간에 이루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만이 있을 뿐이죠. 계속 떨어지던 시험에 갑자기 붙는다든지 운동 수행 능력이 되게 좋아진다든지 뭐 안 빠지던 체중이 갑자기 훅 빠진다든지 보이기에는 굉장히 갑작스러운 변화인 것처럼 보이게 돼 있죠. 이런 것들이. 사실 그 속에는 계단에서 한번 올라오고 그 다음 계단으로 올라가기 위한 요 직선 코스, 이 직선 코스를 꾸준히 밟아왔다는 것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계단이 나왔을 때 뿅 하고 올라가니까 눈에 보이기에는 요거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성장이 되게 갑자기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요 직선 코스, 요게 요게 우리가 얘기하는 그놈의 정체기인 겁니다. 이 과정이 너무 짜증나게 눈에 안 보여요. <laughs> 그러니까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안정적으로 그 단계를 수행하기 위해서 요 시기에 적응을 거치거든요. 그래서 저자세 팟캐스트에서 이런 명언이 나왔죠. 정체기가 아니라 적응기다. 적응기가 전제가 되지 않으면 성장이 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사실을 모르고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요 시기에 포기를 해버립니다. 눈에 보이는 게 없기 때문에. 제가 위에 건강한 방법을 이용했다면 이라는 전제를 달아서 단기간에 이루는 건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건강하지 않은 방식은 무엇이냐? 우리 인간은 눈에 보이는 곡선 <laughs> 그래프를 좋아하기 때문에 건강하지 않은 방식을 택해서라도 어떻게든 성장 곡선을 빨리 보고 싶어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택하는 것들이 뭐냐? 초절식, 뭐 저칼로리 다이어트, 저지방 다이어트 뭐 이런 것들이죠. 보조제를 먹는다거나. 딱 들어도 안 건강하잖아요. <laughs> 몸을 혹사시키는 방법이니까요. 이런 방법들은 단기간에 살을 훅 빼주기 때문에 곡선 그래프가 보이니까 마치 우리가 되게 잘하고 있는 것처럼 착각을 하게 해줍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말했던 경험치가 쌓일 시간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지속하지 못할 수밖에 없는 방법이 됩니다. 그리고 그만두는 순간부터 혹독한 대가를 치러야 되죠. 요요라든지 대사가 떨어져서 살이 더 찐다든지. 이게 약간 트램펄린 뛰는 거랑 비슷해요. 팍 찍고 올라가서 목표를 잠깐 보긴 봐요. 요 선에 <laughs> 있는 목표를 잠깐 보긴 보는데 잠깐 보고 내려오고 잠깐 보고 내려오고 감량과 요요를 반복하죠. 그리고 더 큰 문제는 평생 뛸 수 있으면 <laughs> 참 좋겠지만 우리에게는 한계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결국에는 언젠가 트램펄린에 뛰지 못할 순간이 옵니다. 그럼 결국에는 나는 감량과 아주 거리가 먼 사람이 되어버리죠. 장기적인 관점에서. 우리는 늘 이런 식입니다. 막 이, 삼 주 해놓고 아, 나 식단 잘하는데 왜 이렇게 살이 안 빠져? 나 이거 못하겠어. 막 좋은 습관 들이는 영상이랑 막 책 찾아보고 막 한 이, 삼 일 한 다음에 아, 이거 나랑 안 맞아, 못하겠어. 그렇게 성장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몸도 마음도 어떤 새로운 것들을 시작했을 때는 적응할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여기에 하나 더 보태서 얘기하자면 요 직선 구간, 그러니까 적응기를 잘 유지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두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끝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목표 설정. 요 높이 있죠? 성장의 계단. 요거를 너무 비현실적으로 높게 잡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갑자기 무탄에 가까운 뭐 식이요법을 하고 막 갑자기 지방을 팔십 퍼센트까지 막 먹겠다고 해가지고 장기적으로 하기 너무 어려운 노-, 높은 목표 설정을 한다거나 한 달에 십오 킬로그램를 빼겠어 라고 하면서 좀 비현실적인 목표를 잡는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후자는 이 직선 기간을 너무 길게 만드는 여러 가지 행동들, 예를 들면 야매키토 같은 게 있겠죠. 또는 막 되게 설렁설렁 하면서 나름 이제 은연중에 먹고 싶은 거 다 먹어가면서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는 것도 안 좋아 <laughs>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너무 그렇게 노력하는 것도 건강에 안 좋댔어 막 이러면서 오히려 반대로 너무 설렁설렁하게 해서 이 직선 구간을 너무 길게 만들어버리는 불량 키토가 여기에 해당될 수 있겠죠. 금방 포기하고 계단을 내려가 버리게 만들기 때문에 올바른 성장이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결국에는 너무 뻔한 대답, 꾸준함이라는 말이 나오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이 소중한 직선 구간을 잘 가기 위해서는 결국 하던 대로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건강한 방식 안에서. 이 정체기가 사실은 가장 고맙고 소중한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크게 변화가 없다라는 느낌이 들면 아, 내가 지금 직선 구간을 아주 성실히 걸어가는 중이구나 하면서 기뻐하시면 됩니다. 목표 설정 너무 세게 잡지 마시고 그렇다고 대충 하지 마시고 clean keto 식단 안에서 꾸준히 걸어가시는 길들을 가다 보면 언젠가 이렇게 계단 올라가는 시기가 찾아오니까요. 오늘도 결국엔 마지막 <laughs> 결론 존버합시다. 저는 아마도 다음 영상에서는 세영님과 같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